꽂자마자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코를 이렇게 팍 찌르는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이렇게 은은하이 이렇게 쑥 이렇게 내 머리 되게 의외예요. 이거 정말 겨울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이 향 자체가 제가 요거를 가방에 들고 내려왔는데 가방에 냄새가 배더라고요. 되게. 그래서 향수를 앞에 착착 뿌려주는 느낌? 내가 더 넓다. 자, 으라차차 고! 순덕이들 하이헬로우 윤순임당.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뭐냐면 순덕이 분들이 정말 많이 요청해 주셨던 바로 차량용 방향제 리뷰입니다. 네, 따란딴. 일단은 이 제품들을 고른 데 있어서 제가 기준점이 있어요. 첫 번째, 가성비가 좋아야 된다. 가격적인 면. 자, 두 번째, 디자인 먼저 보고 구매를 했고요. 세 번째, 빠른 배송. 눈앞에 보이는 거 제일 먼저 요거부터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제가 사실 그냥 화면상으로 봤을 때 디자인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냥 막 묻어난 듯 없는 듯 있는 듯 약간 꾸안꾸 느낌으로 다 요런 거, 요건 크롬 색상 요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요 디자인을 바로 뽑았는데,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린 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 클린 코튼 향인데 이 가격 자체가 굉장히 착해요, 여러분. 요거의 가격은 13,150원이에요. 로켓 배송이에요. 다음날 바로 와요. 저 쿠팡 선도자 아닙니다. 일단은 요 방향제에 대한 리뷰 보고 오실게요. 이 쿨코튼 향 같은 경우는 남성분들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 왜냐면 어우 막 나는 남자 남자한데 나한테서 애기애기 냄새가 나는 걸 별로 선호 안 할 수 있어. 근데 제가 여름 향수 때 진짜 강추하면서 추천했던 향수, 이런 쿨코튼 향을 제가 추천했었어요. 그 정도로 여성분들은 굉장히 이런 비누 향을 선호해요. 사실 나한테서 이런 냄새가 났으면 좋겠으니까 이런 냄새가 났으면 좋겠고 어디 가든 이 냄새였으면 좋겠는 거지. 근데 차에서 이런 애기애기한 냄새가 난다? 이거 향 자체가 여러분 여기서 비누를 막 썰면서 내보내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 정도로 향이 되게 세요. 그러니까 이건 제가 볼 때는 디자인을 한다면은 이제 두 개를 달아놓은 게 깔끔하긴 하겠지만 향 자체가 워낙 세기 때문에 이 하나만 달아도 충분히 차 안에서 전체적으로 이 비누 향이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이런 바 형태로 이렇게 쫙 일자로만 딱 깔끔하게 뚝뚝 들어가는 거는 약간 세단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향 같은 경우는 여러분 생각한 그 비누 냄새예요. 정말 그 애기 비누 약간 이렇게 딱 샤워하고 나왔을 때 바로 그런 냄새. 그런 냄새다 보니까는 막 머리 아프다? 이런 거는 저는 잘 못 느낄 것 같아요. 근데 이 향을 싫어하는 사람이 탔다면은 머리가 아플 수 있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비누 향을 굉장히 선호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드릴 방향제는 바로 이겁니다. 네, 이 빅쏘 제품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건 화이트 머스크 향인데 요거가 생각보다 20,640원이요. 딱 요 2만 원 언저리 제품인데 확실히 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볼 땐 가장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만한 디자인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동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약간 다크한 크롬 색상이 딱 들어가면서 가운데는 또 이게 완전 매트한 게 아니면 유광 블랙처럼 보이는데 요 안에 엄청난 디테일이 짜르르 들어가 있어요. 왜 다이아몬드를 만들기 전에 그 보석을 이렇게 깎잖아요. 그 깎았을 때처럼 뭔가 이렇게 디테일들이 또르륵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 육안으로 봤을 때는 요게 가장 디자인적으로는 좀 제 기준에서는 세련돼 보인다. 요거. 자, 그럼 현장으로 가볼까요? 띵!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윤순입니다. 빅쏘 제품 같은 경우는 디자인 같은 경우도 굉장히 어떤 디자인도 해치지 않을 정도의 굉장히 무난하면서 은근히 티가 나는 그런 디자인인데 지금 요 향 같은 경우는 확실히 제가 화이트 머스크 향을 좀 굉장히 굉장히 좀 심각하게 러버하는 것 같아요. 많이 사랑하는 것 같아. 왜냐면 요 냄새 딱 이렇게 딱 꽂자마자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비누의 향도 어느 정도 요 안에 갈아서 요 안에서 머금고 있으면서 뿜어져 나올 때는 굉장히 조금 무거우면서 약간의 달달함과 비누 향이 은근히 나요. 제 코를 이렇게 팍 찌르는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쑥 이렇게 내 머릿속까지 들어오는 그런 향이다 보니까 이 머금고 있는 향 자체 때문에 오히려 히터를 끄고 그냥 여기다 이렇게 달아놓은 느낌이 더 뭔가 차 안에 은은하게 배인 그런 느낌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고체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향이 진득하게 여기저기 뿜어져 나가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기존의 그런 화이트 머스크 향은 아니에요. 그게 약간 들어가면서 비누 향이 조금 더 나요. 근데 이 비누 향은 싫어하는 사람 별로 없거든. 이런 비누 향은. 왜냐면 굉장히 따뜻한 비누 향이거든요. 뭔가 엄청 따뜻해. 겨울에 쓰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크롬베어 같은 경우는 금액 같은 경우는 18,800원으로 2만 원 이하예요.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 대비 퀄리티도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이거 뒤에도, 근데 물론 여기가 이게 플라스틱인데 사실 저는 이런 고무 재질을 가장 좋아하긴 해요. 뭔가 꼈다 뺐다 하기가 가장 편하니까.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돼 있긴 해요. 요거 말고는 앞에 퀄리티는 되게 괜찮아요. 이렇게 베어. 요 크롬베어가 저는 디자인적으로는 가장 마음에 들었었는데 실제로 받아봤을 때도 저는 디자인적으로는 이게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남성분들은 사실 살짝 아, 나한테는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 아, 내 차엔 좀 달고 싶지 않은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얘가 막상 달아놨을 때 그렇게까지 차 분위기를 해치지도 않고 막 얘가 단다고 해서 차가 너무 귀염귀염해지잖아 막 이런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자, 그럼 요거에 대한 향에 대한 리뷰는 바로 보여드릴게요. 뚜룽! 제가 지금 요 크롬베어를 바로 차에다 달고서 지금 1시간가량 달려왔는데요. 이게 제가 이렇게 디자인을 보고 선택했던 이제 차량 방향제 중에 하나인데, 일단 이 향 자체는 굉장히 세다라고 생각해서 엄청 달콤하고 뭔가 쌉싸름한 향이 코를 되게 세게 찔렀거든요. 근데 막상 달아놓고 히터까지 틀었을 때도 이 향 자체가 두통이 일어날 정도로 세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따뜻한 향이 추가돼서 같이 뭔가 쌉싸름함은 잡으면서 따뜻한 향과 달콤한 향만 나와요. 그래서 되게 의외예요. 이거 정말 겨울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이 향 자체가. 그리고 남성분들 여성분들 되게 싫어하지 않을 그런 약간 호불호 없는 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 향 자체도 여자들은 달콤해서 좋아하고 남자들은 약간의 그 쌉싸름함과 그 포근한 향이 매력이 있고, 그런 부분에서 오, 이거 2만 원 이하대로 사기에 굉장히 가성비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지금 막상 제가 이렇게 뭔가 디자인만 봤을 때 말고 이렇게 달고 다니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매력있네, 괜찮네, 반전 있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 이렇게 두 개가 오는데 31,900원이에요. 일단 한 개의 가격은 15,950원 정도인데 야, 앞에 정확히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요 고양이 얼굴형 자체를 하나하나 이렇게 다 뭔가 깎은 느낌이에요. 되게 뭔가 디테일적으로는 손이 굉장히 많이 갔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보시면은 얘 목줄도 이렇게 차고 있단 말이에요. 목걸이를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래요. 정말 무난하고 깔끔하고 뭔가 차량에 놨을 때 아예 티가 안 나는, 그리고 남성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디자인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 여자인 저로서는 약간 달아놓기가 조금 애매한 그런 디자인이긴 해요. 근데 남성분들이 이런 디자인 좋아하신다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현장에서 제가 직접 향에 대해서 언급을 했을 때 굉장히 굉장히 좋았거든요. 자, 그럼 그 리뷰 한번 보러 가실까요? 뿅! 블랙베리 앤 베이 요 향 같은 경우는요. 와, 이거는 진짜 봄 하면 요 향이 딱 생각날 것 같아요. 굉장히 뭔가 유자스러운 약간 상콤한 향이면서 살짝의 따뜻하고 포근한 향이 같이 들어와요. 근데 이 향이 굉장히 기분 좋은 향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이게 유일하게 지금 액상을 이렇게 투여해가지고 필을 하는 거거든요. 제가 다른 리뷰해드렸던 그 방향제랑은 완전히 다르게 얘가 제가 요거를 가방에 들고 내려왔는데 가방에 냄새가 배더라고요. 되게 금방 배요. 굉장히 뭔가 향수를 뿌린 듯한 느낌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래서 향수를 앞에 착착 뿌려주는 느낌? 되게 굉장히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달콤한 향도 있고 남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약간 상콤하면서 따뜻한 향이 있어요. 그래서 남성분도 여성분도 이 향이 차 안에서 난다라고 하면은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름에도 이거 좋을 것 같고 근데 겨울에 쓰기엔 살짝 라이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어요. 봄, 여름, 가을까지는 요 향 충분히 약간 상콤상콤한 향이어가지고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 액상형을 제가 지금 제일 마지막으로 맡아봤단 말이에요. 근데 굉장히 요 발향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압도적이에요, 좀 냄새가. 이 히터를 틀지 않더라도. 네, 자 이렇게 제가 오늘 네 가지 요 방향제들을 가지고 향에 대해서 여러분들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자, 일단은 순위를 한번 뽑아봐야겠죠, 그죠? 향 부분에서 일단 1등을 먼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는 바로 요 크롬베어 이거예요. 확실한 장점은 남성분, 여성분 둘 다 호불호 갈릴 수 없는 그런 약간 체리 향에서 약간 포근한 베이비 파우더 향도 나면서 그냥 따뜻한 향이 나요. 지금 같은 날씨에 딱 하기 뭔가 굉장히 적합하고 좋은 그런 건데 이 디자인 같은 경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남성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1위는 얘예요. 바로 이 빅소예요. 왜냐면 향 같은 경우도 너무 그렇게 비누 향이 세지도 않고 뭔가 따뜻한 향이 나면서 굉장히 제가 아까 앞에 설명해 드렸듯이 굉장히 호불호가 좀 없을 것 같은 디자인이지 않아요? 요거? 왜냐면은 제가 이거를 일부러 남자애들한테도 보여주고 여자애들한테 보여줬는데 여자애들이 좀 이쁘다라고 생각하는 건 요 두 개더라고요. 요 두 개인데 남자들은 여기서 완전히 딱 호불호가 확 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살아남은 게 바로 얘입니다. 요 아이. 꼴등은 미안하게도 너야. 저는 이 디자인 이쁜 거 맞는데 얘가 막상 달아놨을 땐 또 이쁘더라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 향이 좀 생각보다 너무 라이트하고 너무 이제 비누 향이 너무 세다 보니까 향을 제가 잘못 고른 것 같아요. 이렇게 꼴등으로 갔습니다. 어느 정도 가성비도 생각하시고 디자인도 생각하시고 향도 생각하신다면 한번 꼼꼼히 제가 오늘 드린 말씀 잘 기억하시고 한번 구매를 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좀 도움이 됐죠? 오늘은 도움이 된 거 맞죠? 아무래도 요 두 개가 굉장히 1, 2위를 다툰다. 왜냐면 향 부분에서는 얘가 1위거든요. 근데 디자인 부분에서 얘가 1위예요. 그러니까 얘네 둘이 공동 1위예요. 그렇죠? 자, 이만 오늘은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여기서 리뷰 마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